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고민해온 질문 하나를 나누고 싶어요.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내가 믿는 신앙 속에서 진짜 나는 드러나고 있을까? 칼 융이라는 심리학자는 페르조나라는 개념을 말했어요. 페르조나는 우리가 사회 속에서 쓰는 가면입니다. 타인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혹은 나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얼굴이죠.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페르조나는 개인의 의식과 사회 사이의 관계로 이루어진 복잡한 체계이다. 그것은 일종의 가면으로 한편으로는 타인에게 뚜렷한 인상을 주기 위해 고안된 것이며 다른 한편으로는 개인의 참된 본성을 감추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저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해요. 혹시 내 신앙도 페르조나가 되어버린 건 아닐까? 교회에서, 사람들 앞에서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그 안에 있는 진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솔직할까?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들을 꾸짖으셨어요. 겉으로는 경건하지만 속은 위선으로 가득한 사람들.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 안에 페르조나가 흔들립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가? 아니면 사람들 앞에서만 신앙인처럼 보이려는 건가? 저는 신앙은 가면을 벗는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수 없으니까요. 내 상처, 내 외로움, 심지어 내 의심까지도 그분 앞에 진실하게 드러내는 것이 진짜 믿음 아닐까요? 융은 인디비주에이션이라는 과정을 말했어요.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이죠. 저는 그 여정이 신앙의 여정과 닮았다고 느껴요. 가면을 벗고 하나님 안에서 진짜 나를 찾아가는 길. 오늘도 저는 묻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가? 혹시 여러분도 같은 질문을 하고 있다면 우리 함께 가면을 내려놓고 진짜 나로 하나님 앞에 서봅시다.